부처님의 마지막 유언, 이 한마디에 모든 가르침이 담겨 있어요. 이 영상은 끝까지 꼭 보셔야 해요. 진짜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이 물었어요. 스승님, 스승님이 떠나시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요. 자등명 법등명이에요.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다른 누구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으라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 보면 늘 남의 말만 듣고 살잖아요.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SNS 보고 유행 따라가고. 근데 부처님은 정반대를 말씀하신 거예요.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들으라고요. 자기 안에 이미 모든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을 하는 거예요. 조용히 앉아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죠. 여러분도 힘들 때 누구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조용히 앉아서 자기 마음에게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에 이미 답이 있어요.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 자등명 법등명을 기억하세요.